도 상대편에게 떠먹이는 사람들 있죠. 자기 거를 애써 막 퍼주는 사람들, 이 사람들은 결국 다른 사람도 살리고 자신도 산다는 거죠. 아마 오늘 생일 좀 맞이해서 그런 사람들만 여기 모인 것 같습니다. 자기 것들을 주머니의 거를 굳이 퍼서 상대편에게 줄 수 있는 사람들, 그런 아름다운 사람들이 오늘 이 자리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잠시 브레이크 타임 한 20분 정도? 그쵸? 그리고 충분하게 이제 먹는 거. 예. 그 이후로 공연과 스토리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브레이크 타임 20분 하려할 때 최대한 빨리 드시기 바랍니다.
불 안 켜요? 불?
이거 또 되죠?
빨리 오세요.
요거 누르면, 예?
빨리 오세요. 이거 저거 다 씌워서.
응?
맛있겠다.
뭐야,
네. 빨리 오세요.